자, 원앙 대 귀마. 제가 귀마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원앙마가 찾기를 안 열었네요. 그냥 마부터 나갈게요. 그러면 찾기를 열었으니까 반대쪽 열어주고요. 그냥 상대가 수순을 좀 다르게 해도 그냥 평상시하고 똑같은 형태로 잡아가기 위해서 똑같이 두시면 됩니다. 자, 아직은 상대가 뭐가 나올지 결정을 안 했는데 지금 이런 포즈는 포가 이렇게 빨리 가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중앙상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공격적으로 가시기 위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수비를 한다는 거는 일단 수비를 하고 중앙상이 아닌 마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차가 올라가 볼게요. 병을 닫았기 때문에 차가 나간다고 해서 요런 데 잡아도 마가 못 나가죠. 이제 궁 내리고요. 자, 살을 닫고 상대도 이렇게 해서 형태를 잡네요. 자, 포가 가서 차를 한번 걸어주겠습니다. 양포 분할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가 요런데 나오고 마가 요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무난하게 포진을 잡고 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쪽이 좀 답답할 텐데. 아, 그렇게. 자, 저도 그냥 형태 잡겠습니다. 얘가 좀 독병이라서 지금 막아 나가면 상대 상장 맞아갖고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아하, 여기 굉장히 튼튼한데 나중에 포가 요런 자리 올 수도 있겠네요. 차를 한 칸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마가 빠져나갔을 때 상장수 대비하는 거예요. 차를 쫓네요. 뒤로 빠지면 대처할 수도 있네요. 뭐 그래도 뒤로 한번 빠져볼게요. 아하. 야, 이러면 제가 공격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뭐 막아 나가면은 마제를 안 하고 이거 병 땡기는 수도 있고, 그렇다고 이거 밀어서 싸움 붙이면 잡고 막아 나갔을 때 졸로 땡기면 마가 다시 뒤로 가야죠. 일단은 상대가 이거 병 못 붙이게 올려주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좀 모양이 마음에 안 드네요. 그냥 올리지 말고 차가 나갈 걸 그랬나? 근데 차가 나가면 상대 상이 나왔을 때 차가 빠질 자리는 없어요.
자, 고동마가 나가겠습니다. 여기 오나? 달라고? 아, 이러면 피해가 안 좋은데. 이거 달라고 안 하네요. 음, 둘 게 없는데? 어떡하지? 지금 포가 여기 씌웠으면 병하고 상 두 개 동시에 걸리잖아요. 한이라고 무조건 대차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착각하실 수 있는 게 한 잡았을 때는 무조건 대차하면 좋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자, 지금은 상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가서 전투를 벌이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잡고 막아 나갔을 때 땡기면 상이 보호해주니까 마가 여기 나가서 마대해도 됩니다. 상장 치면 차가 막으면 되고. 야, 이분 잘하네요. 먼저 잡으면 졸로 잡고 얘 선수로 걸겠다는 거죠. 잘하시네요. 그럼 막아 나가서 이 멱을 한번 막아봅시다. 이 멱을 막으면 잡고서 졸로 잡았을 때 포가 잡으면 차가 가서 포 달라고 했을 때 포 도망가면 차가 이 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미리 예방을 하시네요. 근데 이거는 실수죠. 마가 들어가서 차랑 포를 걸겠습니다. 그래서 마포대를 하고 갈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살을 올린 게 이제 이거 때리고 때리고 이제 포가 맞때렸고 차가 붙었을 때 이거 잡히는 거에 대한 염려 때문에 이렇게 두신 거예요. 자, 일단 잡고요. 뭐 차가 잡을지 상이 잡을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되면 상대는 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잡아볼게요. 마가 나올지, 아하, 마가 나오는 게 아니네요. 자, 지금 이게 포다리가 막혔죠. 마 뒤로 빼고 상 곁상 갑니다. 상 곁상 가고요. 곁상으로 대응을 해줍니다. 자, 차가 여자리 못 오죠. 상길이라서. 그리고 살을 올렸기 때문에 포가 씌우는 게 안 됩니다. 이 상을 뭐 어차피 포가 여기 와서 지금 두 개 걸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자, 얘도 아, 땡기면 마가 때릴 수 있구나. 일단 막 올라갑시다. 막 올라가면 이거 땡겨서 밀어갖고 여기서 졸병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 졸은 가운데 땡기고 이렇게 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포가 여기 씌우고 요런 자리 날아갈 수 있죠. 만약에 포가 여기 씌우고 차가 빠졌을 때 여기 날라오면 두 개가 걸리긴 합니다. 자, 김을 안으로 모아줘요. 이 상이 도망갈 곳이 없는데 병을 이렇게 붙이면 그래도 이 상을 지금 상대가 쉽게 뭐 잡을 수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자, 차가 여기 온 게 이거 밀고 내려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밀고 내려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차가 움직일 때는 항상 이유가 있죠. 그죠? 이거 밀어서 졸병대 하겠다. 졸병대 하겠다. 요겁니다. 뭐 유리하니까 대차하자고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대차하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차가 한 칸 빠지겠습니다. 차가 왜 빠졌을까요? 다음 수 상대가 이거 밀 것 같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밀면 어떡하려고? 마가 뒤로 빠져서 차를 걸겠다는 거죠. 차가 피하면, 포가 씌우면 차가 죽습니다. 그러면 이거 밀었을 때 마가, 차가 마가 빠져서 차 들어가면 차 뒤로 빠졌을 때 졸로 잡으면 공짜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 상대분이 이거 못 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도망갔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장기 수읽기를 할 때 상대의 다음 수를 예측해갖고 그거에 대한 반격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막아가서 졸 달라고 할게요. 차가 벽을 막아도 차가 올라가서 졸 잡으면 상이 마 지켜주니까 얘가 그냥 갈 데가 옆에밖에 없죠. 지금 옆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잡아요. 마가 잡으면 면포 걸리는데 그냥 차가 마 잡고 다 줄게요. 이 마가 또 걸리니까 그냥 잡습니다. 잡고요. 포가 잡으면 병을 쓸어서 이 포가 도망을 못 가게 잡아놓습니다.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리는 방법도 있고 지금은 대차수가 좋아 보이네요. 자, 잡고요. 포가 도망을 못 갑니다. 이렇게 가면은 상이 하나 또 잡히죠.
자, 그러니까 이게 항상 수읽기를 할 때 제가 이제 상대분이 기물이 움직일 때는 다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같이 차가 이렇게 내려온 거는 여기서 내려와서 뭐 할 게 없잖아요. 일단은 뭐 그러니까 대기하고 밀었다는 거는 이거 밀겠다는 거니까. 밀어서 잡고 이거 잡고 이거 그냥 제가 뭐 다른 거 둬도 됩니다. 뭐 밀고서 잡고 뭐 차가 잡았을 때 올라가서 뭐 지켜도 돼요. 이렇게도 가도 되는데 이제 실전에서 이제 제가 선택한 거는 이제 붙은 거잖아요. 만약에 밀면은 마가 뒤로 빠져서 차를 걸겠다는 거죠. 차가 빠지면은 포가 씌우면 차가 잡힙니다. 물론 이렇게 했을 때 미는 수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밀고 가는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제가 옆으로 빠지면 차는 잡힐 것 같은데 또 땡기나요? 반복수인가? 그럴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빠지고 걸면은 차가 잡힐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뒤로 빠지면은 그냥 이게 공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충. 그러니까 이제 상대분도 그거 인식을 해갖고 어 아까 이거 안 밀고 차가 뒤로 빠졌던 거고요. 자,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